병진이야 신메뉴 뚜열치 양념맛도 있길래 양념맛도 하나 하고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연돈 도시락 스몰 사이즈 해가지고 사천짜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또 이렇게 튀긴 거 먹는데 웰치 못 참지. 근데 큰일났네. 아, 원래 신메뉴 탐방기는 약간 소소하게 먹는 건데 왜 이리 양 많아 이거. 큰일났다 이거. 오늘 운동 이빠이 해야겠네 이거. 요 뚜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행사해가지고 삼천 원씩 저렴하게, 소스 없는 거 삼천오백 원, 소스 있는 거 삼천구백 원, 스몰 연돈 도시락은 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일단은 오오 뚜껑부터 좀 다 까놓을게요. 아니 제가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을 쫙 뛰고 있는데 백종원 선생님 유튜브 탁 보다가 근데 요거 신메뉴 나왔다고. 와, 이걸 보는데 얼마나 먹고 싶던지. 또 때마침 삼천 원 할인 행사 이거 보자 그래가지고 빠르게 구매해왔습니다. 와, 보기만 해도 행복하네 이거. 어... 띠리. 근데 요게 또 먹는 방법이 있대요. 요 치킨을 와 뚜껑에다가 이렇게 덜어두고, 야, 단, 단무지도 덜어야 되나? 덜어야겠죠 당연히. 얘는 단무지 덜고 얘는 안 덜고 이렇게 해야겠다. 우차 우차 오이오이오이오이. 아, 우리 집에 또 치킨 닮은 친구 왔네 이거. 음, 정씨야 니 뭔가니 임마. 밥을 이렇게 싹싹 비벼요. 단무지 하나 덜 들었네 이거. 단무지 맛. 밥을 비비기에는 뭐 약간 밥이 많다? 근데 뭐 치킨이랑 같이 먹는 거니까. 양념도 단무지랑 이거 다 같이. 이렇게 밥이 다 비벼졌으면 먹을 준비 끝! 치킨부터 한 입? 소스 안 뿌린 거, 소스 안 뿌린 거야. 음, 음, 치킨. 음. 안심, 안심. 음, 음, 음. 약간 닭가슴살은 아니에요. 근데 또 닭다리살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뻑뻑한 게 안심인가? 음. 근데 맛있어요. 여기다 밥 한 입. 음, 뭐랄까, 무난한 치킨 도시락? 음. 음. 아, 괜찮네. 진짜 이거 지금 할인해가지고 삼천오백 원이면 진짜 혜자다, 혜자. 내 생각엔 육천오백 원 해도 진짜 나쁘지 않은데요? 좋아. 와.
근데 약간 요런 도시락류 생기니까 뭔가 한솥 저격 느낌. 야, 이거 음, 원래 연돈 볼카츠 하면은 내가 옛날에 기억하기로는 막 그 동그란 거 돈가스 하나에 삼천 원인가? 상당히 비쌌던 걸로 기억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가성비 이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었어요. 음. 야, 근데 이거 치킨 도시락은 진짜 가성비네, 가성비. 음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거 영상 보면서 치킨 세 조각 들어간다 하길래 세 조각이면 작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더럽게 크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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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천오백 원에 한 끼. 요즘 같은 시대에 너무 신기해요. 음. 치킨도 되게 바삭하게 튀기다 못해 약간 뭔가 고기 양이 적은 건 아닌데 튀김으로 덩치를 좀 부풀린 감이 있다. 음, 이쯤에서 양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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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ting! 음, 뭔 양념이에요? 뭔가 그 맛이 진하다기보다 조금 느끼하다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. 음. 와, 묵다 이거 배 찢어지겠는데? 음, 음. 위에 올라가 있는 약간 하얀색 요 소스가 약간 좀 느끼함을 가져오는 건가? 흰색 소스는 오히려 새콤합니다. 우리 그 생선가스 먹을 때 쓰는 그 타르타르 소스 그런 느낌, 그런 느낌. 야, 이거 조금 두 그릇을 먹어서 그런가? 입이 좀 많이 느끼하다. 제가 이제 한근 다이어트 딱 끝내고 구십 일 정도 찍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평소 먹방 때처럼 먹으려고 이렇게 사왔는데 위가 줄었어, 위가. 다 먹기에는 내 배때기가 찢어질 것 같아, 찢어질 것 같아. 음, 요거 이제 단무지하고 양배추 같이 섞은 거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단무지 안 섞은 밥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역시 단무지는 밑반찬으로 딱 좋아. 아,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다. 이거 치킨 여기 세 조각. 어, 잠깐만, 이 친구 먹던 건가? 먹던 건 남아야 돼. 치킨 두 조각 남기고, 그리고 요거 이제 그 연돈에서 제일 싼 사천 원짜리 스몰 도시락 이것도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스몰 도시락도 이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밥이 많아요. 밥이 밥이 많다 보니까 진짜 든든해. 얘도 이거 내가 한 반틈 먹을 수 있을란가 이거? 음, 음. 다 줬다, 다 줬어. 음, 치킨 이거 나는 개인적으로 양념 안 올라간 거. 양념 안 올라가도 기본적으로 약간 그 뭐 좀 뿌려져 있긴 하거든요. 음. 무슨 맛인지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음. 겨자 도시락, 겨자 도시락. 음. 가성비는 확실히 있어요. 가격 대비 양도 많고 든든하고 진짜 좋은데 뭔가 그 느끼함이. 음. 와, 이거 강하다, 강해. 요요요요요요요요. 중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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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중간에 요거 중간에 요거 중간에 요거 중간에 요거 이거 띠리. 음. 다진 고기 멘치가스 양념 버무린 거 이거 딱 먹다가 이거 아침밥. <laughs> 음. 아니 밥이 이쪽은 좀 많이 질고 이쪽은 좀 덜 질어요. 그래서 이제 뭔가 아니면 음. 근데 구성은 진짜 끝판대장. 사실 이 연돈 볼카스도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는 진짜 맛이 진짜 다 비슷비슷할 걸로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튀김류도 맛 차이가 조금 조금씩 있고 밥이나 요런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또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게마다 맛 차이가 좀 나지 않을까. 음, 사천 원짜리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? 음. 아우, 이거 먹고 있으니까 라면 땡기는 느낌. <laughs> 뱅지 다 죽었다. 다 죽었다, 다 죽었어. 도시락 하나 먹는데도, 어? 음, 도시락 하나도 다 못 먹고 다 죽었다, 다 죽었어. 여러분들 잘 지내시나요? 유튜브에 요즘 다이어트 먹방만 올라와서 많이 답답하시죠?
근데 또 유튜브라는 게 이것저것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한근 다이어트도 열심히 도전하는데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. 물론 다 끝나고 지금 편안하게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찍고 있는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. <laughs> 확실히 다이어트를 하면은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진다는 기분이 들거든요. 신체적으로. 정신이 좀 비건강해져. 그래서 참 어려워. 중심 잡기가 제일 어려워. 음. 음, 그리고 나 댓글에 보니까 어느 시청자분이 구십삼이라고 글을 쓰셨는데 구십일이라고 빨리 정정해주세요. 사실 나 구십일 찍었을 때 그때 당시 아살이 내려가는 거 팔십까지 내려갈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. 구십일 찍었을 때쯤부터 유튜브에 한근 다이어트 영상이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야. 우리 시청자분들의 댓글을 보니까 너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 음. 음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우리 시청자분들 요청하는 거 대왕 뚜껑도 먹었고 짱구에서 사 인용짜리 나왔잖아요. 그거는 이제 한근 다이어트 할 때 먹었거든요. 그것도 천천히 올라갈 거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. 왜 그것보다 이게 먼저 올라가느냐. 우리 시청자분들도 요즘 나의 근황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까봐 이렇게 또 글을 남기는 거죠. 음. 한쪽에는 치킨 남기고 한쪽에는 밥 남겨놔야겠다. 와. 그리고 방금 치킨 조각 살짝 먹었거든요. 약간 아몬드 들어갔나? 치킨 겉면이 약간 바삭하면서 고소한 게 땅콩 감성? 그리고 내가 오늘 요거 포장하러 가기 전에 미리 좀 찾아보니까 사실 요 메뉴 이미 유월에 리뷰 같은 게 좀 보이더라고요. 그때는 닭튀김 덮밥이었어. 그때는 솔직히 뭔가 약간 이목을 좀 못 받은 느낌? 그러다가 이제 백종원 선생님 유튜브에다가 이거 딱 올라오니까 제가 갔을 때 키오스크에 주문 넣고 있는데 사십 분 정도 대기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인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. 제가 기다리는데도 사람이 자꾸 들어왔어요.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홍보의 힘이 진짜 대단하다 이런 느낌? 아, 삼천 원 할인 때문인가? 하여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, 지금 근데 진짜 양이 너무 많아. 세 개까지 포장해 온 거는 내 오기였다, 오기. 맞지, 딱지스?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 나 말도 안 하는데 몸무게는 좀 올랐나? 먹고 이거. 아, 이거 돌겠네 이거.